YG는 연습생을 했었고 DSP나 키이스트, 크레용팝 회사도 있었고 YG에서 소녀시대 나온다, 예쁜 걸그룹이 나온다. 그래서 1년 정도 있다가 나왔어요. 왜 나왔냐면 많은 제의가 왔어요. 미팅을 막 했는데 최종으로 이제 고민을 하다가 전주 여행을 갔는데 거기 용한 무당이 있다고 회사 지금 두 개 중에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디를 갈까요? 했는데 어디냐 이름을 말해봐. 그래서 말했으니까 를 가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laughs> 너만 오면 된다. 계약을 했는데 할 때 조금 불안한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꼬꾸라지면은 나는 아이돌 못할 나이다 싶어서 1년 안에 활동을 안 시키면 계약 해지를 썼어요. 일주일에 뭐 막 2명씩 퇴사하고 직원이 계속 바뀌고 이러는 거예요. 불안하잖아요. 진행되는 게 없으니까 부탁해서 레슨도 받고 뭐 곡도 받아오고
아, 회사에서는 레슨 안 해주고요.
레슨을 딱 기본만 해주니까 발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저를 데리고 와준 언니가 나간 거예요. 덩그러니 남아서 시간이 계속 가는 거예요. 1년이 지나고 이제 얘기를 했죠. 근데 너의 탓이다. 어떤 탓이죠? 했는데 너가 뭐 실력이 안 돼서 데뷔를 못한 거다. 근데 제가 실력이 뭐 출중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데뷔 경험이 있는 친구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엄마랑 같이 갔어요. 회사를. 공부를 한다던가 이제 나가고 싶다 회사를 잠깐 나가 있을래? 해서 나가 있었는데 너희가 맨날 숙소에 남자 데리고 오고 맨날 술 먹고 클럽 다녔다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지방에 있었으니까 내가 우리 딸을 케어하지 못했구나 해가지고 충격받으셔서 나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아, 이 회사는 답이 없구나. 너가 뭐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냐. 나는 뭐 한 게 없는데?
거기 회사에 직원으로 있는 사람들.
회사에 있는 사람들, 그 대표님도 아실 만한 분들도 있고 너 뭐 거기 있었으면은 알아? 저 있을 때 있으셨다. 근데 그렇게 유쾌하진 않다. 근데 저는 이해한다. 왜냐면 이쪽 일을 오래 해보니까 사람이 나쁜 게 아니라 상황이 나쁜 거더라고요. 회사에서 계약을 안 풀어줘서 제가 소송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그것도 다 셀프로 해야 되잖아요. 이제 거기 나갔던 직원분들한테 연락을 했더니 다 진술서를 써주신 거예요. 보통 이쪽 업계에 있으면은 계속 겹치니까 회사 편을 들지 연습생 편을 안 들거든요. 근데 다 진술서에 막 자기 소속, 데뷔를 못하는 것은 회사의 탓이고 막 이러면서 진짜 너무 감동적이고 내가 잘 살았구나 하고 이제 소송을 하면은 이겨요. 심지어 그 변호사님께서 분명히 이기는 거니까 하자 하셔서 다 준비를 마쳤는데 그 종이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미안함이 너무 커진 거예요. 소송을 하면은 안 좋은 영향이 끼칠 걸 알면서도 써주신 거잖아요. 그냥 소송을 안 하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공부를 하러 간 거예요. 엔터를 바꿔보겠다.
종료는 하기로 하고요.
5년 계약이었거든요. 5년이 지나고 나서 파티를 했죠. 그리고 그쪽에서도 저한테 노력을 하지 않았어요. 그게 웃긴 게 또 제가 연락을 하면 우리는 너를 활동시킬 의향이 있어. 그러니까 저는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접근하는 이상한 사람 있지 않았어요?
엄청 <laughs> 많은데 학원에서 사기치거나 신인개발팀이라고 접근해서 정보를 빼낸다거나 하는 사람은 너무 많이 아니까 진짜 보이스피싱처럼 조심해라 하잖아요.
이제 모르니까 당할 수밖에 없는 사실 상황들이 많아서.
돈 내라 하면은 도망가시면 되고요. 신인개발팀은 회사에 전화를 해보세요. 회사 전화번호가 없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DM으로 하셔도 되거든요. 회사의 오피셜 계정이 다 있으니까 칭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YG를 갓 나와서 어느 날 친구가 요청이 왔는데 YG 사람들이랑 다 친구고 H양이 저한테 친구 요청을 해서 YG에 있던 분인데 내가 깜빡한 분인가 보다. 우선 수락을 받고 친한 아이돌 걸그룹의 언니가 있어요. 콘서트를 하는데 대기실도 들어갈 수 있는 초대권 티켓 같은 거를 준비를 해준 거예요. 근데 3장을 준 거예요. 그래서 페이스북에 제가 올렸던 것 같아요. 제 친구들만 보게 같이 갈 사람 올렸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언니 저 갈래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얘를 본 적도 없지만 YG에 있는 친구고 자꾸 막 지수랑 뭐 돈가스 먹고 있다. 아, 돈가스 맛있게 먹어. 그래서 네 언니 근데 뭐 제니한테 저 돈가스 지수랑 먹는다고 말하지 마세요 이러는 거예요. 응? <laughs> 전 알겠어 하고 말았는데 그 기억을 조합해서 말이 안 되는 부분을 제가 합리화하면서 이 사람 믿는 거예요. 콘서트를 보러 갔는데 뭐가 쎄한 거예요. 계속 같이 있는데도 연습생 느낌이 아닌 거예요. 아, 연습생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하다가 이게 대기실 갈 수 있는 팔찌를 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신분이 확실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초대해준 언니한테 너무 미안하잖아요. 그래서 언니한테 대기실 못 들리고 간다 미안하다 하고 나와서 이제 갔어. 그 다음에 그 친구가 랑 애인인 척을 하고 있었어요, 사실. 나는 진짜인 줄 알았지. 그 친구가 생일 파티를 한 거예요. 지인들만 오는. H양이 인스타에다가 환희 오빠 생일 파티 하고 올린 거예요. 생일 파티 한 친구한테 연락해서 혹시 H양 아냐? 처음 듣는 이름인데? 그래서 H양이 올린 테이블에 앱솔루트랑 잔이 있고 뭐 환희 오빠 생일 파티 이렇게 올렸는데 그래서 환희 오빠한테 제가 보낸 거죠. 너 얘 몰라? 내 생일 파티에는 앱솔루트가 없었는데? 너무 소름이 돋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무선 차단을 받고
거기에 그냥 계속 끼고 직접 보고 싶은 거군요.
또 하나 더 있어요. 페이스북 친구가 된 거예요. SNS 메시지를 다 꺼놔요. 그래서 자꾸 늦게 확인을 하니까 카톡으로 연락을 하겠다. 친구 또 연습생 하는 애 있는데 소개시켜줄 테니까 친하게 지내라. 그래서 발이 되게 넓은 거예요. 자기가 원래 SM 연습생이었다고 영상을 보내준 거예요. 근데 막 춤추는 영상인데 되게 잘 추는데 화질이 안 좋아서 안 보여요. 그리고 막 저한테 아, 나 에버랜드 갈 거다 했더니 아, 지금 에스쿱스도 에버랜드인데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에스쿱스? 그러니까 세븐틴 에스쿱스가 에버랜드래요. 그래서 아, 그래? 저는 별로 궁금하지 않은데 자꾸 되게 연예인들이랑 친하다고 어필을 하는 거예요.
아이돌 할 정도는 돼요?
아니요? 근데 그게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일반 분들은 100% 속아요. 진짜 활동하는 연예인들까지 막 단톡에 초대해서 커뮤니티를 만들어주고. 그래서 제가 그때 SM의 연습생 2명 정도를 알고 있었어요. 혹시 너 H군 알아? 당연히 알지. 아, 얘 연습생이야? 아니, 걔 되게 유명한 사칭범이야. <laughs> 심지어 네이버에 쳤는데 나오는 거예요.
진짜 유명인이네.
네, 어떤 커뮤니티에 아, 이 사람 SM 연습생인데 뭐 자기가 맞다는 그 증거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제가 어떤 프로그램을 나가려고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 작가님이 넌 혼자보다 그룹을 해서 나가라. 셋이 멤버가 된 거예요. 제가 YG에 있었다니까 자기가 제니를 안다는 거예요. <laughs> 제니를 어떻게 알아? 이렇게 했는데 제니가 비공개 계정이 하나 있는데 <laughs> 자기 남자친구한테 떨어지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듣고 이게 뭔 소리야. 그래서 자세히 좀 얘기를 해봐라. 들어보니까 자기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가 제니 전남친이래요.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예요. 너가 지금 속고 있는 것 같다. 누군지 얘기를 해줘라 했는데 제가 3, 4년 전에 봤던 그 H군인 거예요. 야, 나 얘 아는 애라고. 얘 SM 연습생이라 그랬지. 맞다고. 얘 엑소 마지막 멤버라 했다고. 이거 믿어? 아니야. 그래서 제 말을 오히려 못 믿는 거예요. 갑자기 나타난 언니가 거짓말이라고 하니까 얘는 진짜 만나서 막 100일 넘게 사귀고.
지금도 계속 진행되고 있겠죠?
그럼요. 인터뷰 들어오는 거 다 하려고 하는 게 퍼져서 연습생들이 똑똑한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사실 피프티건 터지면서 생각한 게 너무 정보가 없으니까 아이돌 하시는 분들도 이 회사가 어딘지 잘 모르고 이렇게 옆에서 누가 접근하면 또 그게 맞는 줄 알고
그리고 그것도 직원한테 잘 보인다고 데뷔하지 않아요. 성매매나 접대 같은 걸 한 번도 안 받아봤어요. 근데 연락도 받은 적이 없고, 뭐 매니저님이 갑자기 밤에 영화를 보자고 해서 멤버를 깨워가지고 야 매니저님이 영화 보자 가자 했는데 매니저님이 아 너랑 둘이 간다.
아예 연락도 온.
아 매니저님 죄송한데 저는 둘이 가는 건 못 가겠습니다 하고 바로 거절하고 친구한테 보여주고 증인으로 남기고 세이브했는데 다음에 그 매니저님이 제가 먼저 영화를 보자고 했다고 거짓말을 해서 약간 연습생들을 선동해서 제가 약간 왕따처럼 되는? 근데 그 중에 연습생 중에 또 저를 좋아하는 친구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가 저한테 언니 매니저님이 그렇게 말했다. 그래서 매니저님한테 왜 그러셨어요? 내가 무릎이라도 꿇을까? 미안해 하셔가지고 그 입에 제 이름 올리지 마세요 하고 대표님하고 회사에 다 말하고 그랬던 적도 있거든요. 근데 자신을 지키는 방법이 많겠지만 제 방법은 그거예요. 사람한테 알려야 돼요. 예를 들어 A 매니저님이 나한테 영화 보자 그러면은 회사 가서 대표님이나 실장님이나 매니저님 있을 때 매니저님이 영화 보자고 했는데 대표님 뭐 같이 가세요, 실장님 같이 가세요 하면은 매니저님은 절대 다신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진짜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게요, 매니저 직업이 워낙 가까이 있다 보니까 착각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따로 불렀을 때 진짜 따로 오잖아요. 그러면 나한테 마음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를 연습생이 거절하기가 쉽지 않아요. 직원한테 잘 보여야 데뷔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직원이 나한테 영화를 보자고 했는데 내가 안 본다고 하면 큰일이 생길 것 같잖아요.
근데 처음에 연습생한테 둘이 영화 보러 가자고 한 사람은 절대 절대 좋은 사람 아니에요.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누군가 뭔가 다대일이 아니라 1대1로 만남을 요청을 한다 하면은 가든 안 가든 주변에 말을 해라. 아무렇지도 않게.
긴 시간 동안 막 어쨌든 노력하고 막 그랬는데 그 딱 마지막에 그렇게 대학을 가는 것도 쉽지는 않죠.
그러니까 엔터를 좀 바꿔봐야겠다 싶었어요. 공부를 해서 내가 엄청 작은 영향력이라도 행사를 해봐야겠다.
중요한 역할이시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아이돌 하다가 생각대로 잘 안 됐을 때 뭔가 길이 아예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지금 공부해 보시니까 아이돌 환경에서 바뀌어야 되는 거.
금전적으로 힘든 건 어느 정도 다 해소가 되고 회사에서도 그 정도도 케어 못 할 건데 아이돌을 만든다고 하지 않거든요, 요즘은. 어쨌든 성공하려면 투자가 필요한 걸 아니까 멤버 간의 소통 부재, 대표님과의 소통 부재, 상담사나 이런 게 따로 없기 때문에 대중문화 심리상담을 무료로 지원을 하는데 그 1인당 12회까지 무료거든요. 꼭 우울하시거나 하면은 가서 들으셨으면 좋겠고, 사실 제가 감히 피프티피프티를 말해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것도 소통의 부재가 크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작자 입장으로 하면 소통하는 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나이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중간에 이게 껴있잖아요. 누군가가. 나이도 많은 대표가 자꾸 가서 연습 이렇게 보는 것도 부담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분들만 있으면 다행이에요. <laughs> 근데 저는 어떤 대표님도 만나봤냐면 자꾸 멤버들을 차별해요. 그거를 티를 내요. 대표님들이 다 방법을 모르니까 각양각색으로 뭔가 마음을 표현을 하시잖아요. 대표님이 항상 애들을 찾아갈 순 없어요. 저도 대표님한테 제발 대표님 애들 따로 보지 마시고 저 통해서 보시라고 그랬거든요. 왜냐면 애들이 계속 상처받고 있으니까. 대표님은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그래서 오히려 중재를 저는 하려고 했었는데, 근데 중간 관리자가 그래서 중요하긴 해요. 대표님이 아이들한테 직접적으로 가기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월말평가, 이제 시스템상 어쩔 수 없이 만나야 되는 시간이니까 그때 뭔가 대화를 한다거나
그 막 마지막에 저희랑 밥 한번 하신 적 있나요? 이런 얘기가 나온 게 있어요, 입장문에. 근데 그걸 보면서 중간에 있는 사람이 그런 자리에 어떻게 한 번도 안 만들었지? 약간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
친하게 지내고 밥 먹으면서 막 얘기를 엄청 하고 이렇다기보다는 그래도 뭔가 멤버들과 대표님 간의 대화가 없더라도 뭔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좀 있잖아요. 대표님들이 자주 만나는 건 저도 추천하지 않고요. <laughs> 좋은 분이신 것 같다고 들었어요. 보통은 투자금이 없으면 <laughs> 애들을 방치하거든요. 근데 어떻게든 투자금을 받아오려고 하셨고 뭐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시려고 한 것 같아요. 그랬을 때 남의 손을 빌려서 생색을 내게 한 거잖아요. 그 노고를 좀 티를 내셨으면 좋지 않았을까.
준비하고 있는 게 뭐가 있으실까요?
사실 대중예술을 하면서 조금 지친 게 있다면 말을 잘해야 되고 말 한마디에도 공격이 많이 오잖아요. 비언어적인 요소들로 사람들을 힐링을 해준다던가 전달을 하는 게 너무 좋아서 소우주 컴퍼니라는 회사를 사업자를 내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똑똑하시고 연구 많이 하신 분들이 계시지만 경험이 있는 분이 없거든요. 확실히 중요한 역할을 하실 것 같아요. 많은 얘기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인사 한번 해주시면.
K-팝을 사랑하시는 아이돌 지망생 연습생분들 정말 똑똑하게 생활을 하셔서 아까운 시간 허비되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얘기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안 좋은 상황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
연상.